우유 먹자, 우유. 우유 갖고 와. 어제도 했지? 우유 저기 있네. 우유 저 끝에 도담아, 저 뒤에. 우유 어딨어? 그쪽 방이 아니고. 여기 도담아, 저기. 우유 여기 있네. 우유 저기 있네. 우유 저기 보이네. 아닌데? 도담이 이리 와. 저기 우유 저기 있네. 끝에. 반드시 쭉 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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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다, 우유. 아. <laughs> 야, 너 우유 거의 맛있다 했잖아, 어제. 도담 우유 저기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저기 가봐. 저기 가봐. 아니야, 형 신발이잖아, 그거는. 도담아, 도담 형아 손가락 잘 봐. 너 형아 손가락 잘 봐. 아이, 아니야, 애교 떤다고 우유가 나오는 게 아니고. 여기 형아 저 손가락 잘 봐봐. 저쪽 끝에. 저기 있네, 저기. 봐봐. 어, 거기 있다, 우유. 우유 거기 있네. 우유 이렇게 생긴 거 거기 끝에. 우유, 우유, 우유. 우유 갖고 와. 형이 우유 줄게. 여기다 우유 먹자. 우유 갖고 와. 도담이 우유 갖고 와, 우유. 우유 어딨어? 형아 잘라줄게. 우유 저기 있네, 저기. 저기 있네. 우유 어딨어? 아, 오늘 우유 갖고 왔지. 아니야. 예쁘지. 그렇게 하면 예쁜데 우유는 저기 있잖아. 우유 도담아 우유 저기 있네. 저기 있다, 우유. 우유 먹자, 우유. 우유. 우유 저기, 저기, 저기. 우유 갖고 와. 그 옆에, 그 옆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그렇지. 그렇지. 옳지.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났어. 우유 갖고 왔어. 뽀뽀. 아이 잘했어. 그래, 이렇게 잘하면서. 우유 줄게. 아이 잘했네. 어제는 한 번에 갖고 왔는데 오늘은 조금 시간 걸렸다잉. 한 두세 번만 더 해보면 완전 마스터 할 것 같아. 우유 먹자. 아직 기다려! 기다려! 형아 먹으라고 한번 먹어야지. 그렇게 좋으면서 왜 이렇게 한 번에 못 갖고 왔어. 기다려. 침 떨어져도 좀 기다려야 돼.
잘 갖고 왔어. 먹어. 아이, 너무 본격적이야, 우유 먹는 게. 너무 열심히 먹는다, 우리 강아지. 혀가 안 보이게. 혀가 안 보여. 혀가 안 보이죠, 우리 강아지. 고기만큼 좋아하는 우유라서 열심히 먹고 있죠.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 맛있죠. 아이 맛있죠. 다 먹었네. 맛있죠? 맛있게 먹었죠? 잘 자리에는 고기는 너무 무거우니까 그냥 우유 이렇게 하나 먹고 한 사발 먹고 이제 자장하는 거지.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이야, 그릇이 깨끗해졌어. 설거지 안 해도 되겠다. 잘했어. 잘했어. 이제 자자. 이제 자자. 여기. 야, 먹을 거 다 먹었다 이거야 이제. V 안 해 이제. 여기. 아, 너무 이렇게 하면 했는지 한 건지 우연히 된 건지 잘 모르겠잖아. 여기. 옳지, 잘했어. 그러면 소고기 육포. 잘했어. 여기. 옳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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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먹어. 아이, 잘했어. 귀염둥이, 귀염둥이, 귀염둥이. 뽀뽀. <laughs> 다 먹었어 이제. 이제 진짜 다 먹었다. 간식도 다 먹고 우유도 다 먹고. 자자 이제. 문 닫아. 문 닫아. 둥, 둥. 문 닫아. 어디가? 도담아 어디가? 문 닫아야지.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이제 자. 이제 자. 잘했어. 돼지야. 형 이제 형 운동 조금만 5분만 딱 운동하고 잘게. 알았지? 형 오늘 삼루.